오늘 약간 습해요.
약간 스팸?
스팸. 저는 이게 더 뜻깊다고 생각했어요.
아, 당연하죠.
시부야도 너무 좋지만
저기 <laughs> 시부야 갑니다. 선생님. 안녕.
저희 이제 밥 먹을 곳을 찾고 있죠.
맞아요. 상당히 습해요. 아, 또 횡단보도 건너면 그 느낌이 또 있거든요.
그쵸.
이 들어가면 있으려나? 푸드마켓. 그런 게 아니네. 이게 그런 푸드가 아닌가 봐요. 그쵸?
여러분은 지금 저희와 함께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가면 햇빛도 같이 타겠죠.
피부가 타겠죠?
네. 그러고 딱 비행기에서 또 찍으면 비행기도 같이 타겠죠. 라인 몬스터. <laughs> 네, 저희는 식당을 빨리 찾아보겠습니다. 저희 그렇게 결국 찾은 데가 어디죠?
라면집.
<laughs> はい.
これとこれ以外はみんな辛くないね。
はい. 나 빼고.
괜찮은데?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그러면은 이게 뭘까?
이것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.
그러게요. 日本語難しい。ちょっと難しい。でも楽しいです。 와, 완전 맛있어 보여요. 먹을까요? 짠. 무슨 라면이죠?
차슈.
차슈 라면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근데 왜 2층이야?
네? 아니, 원래 귀를 딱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.
뭐라고?
이렇게 해야 되는데.
헐, 입덕.
그 있잖아요. 그 엄청 섹시한 춤이에요, 형. 귀엽게 보지 마요.
그래? 해봐.
엄청 섹시하다고요.
그 EKK가 들어가야 돼.
이렇게 이렇게 너의 몸 이렇게 한다고요.
와, 진짜 귀엽다. 내가 팬이었어도 멤버 중에 널 좋아했어. 와, 대박.
뭐요?
대박 사건. 너무 좋아. 계속 시키고 싶어.
러블리즈 선배님 춤 중에 이거랑 비슷한 게 있어요.
아, 이거?
이거.
그치? 그치, 와. 다시 해봐. 다시 해봐. 다시 해봐. 뭐가 있어. 잘해, 얘는. 뭔가 소울이 있다고. 아, 정면을 안 하셨다.
또 뭐 했죠?
너 안고 싶었어.
또 뭐 했어 뒤에서?
너 안고 싶어서 그랬어. 일로 와봐. 아니, 내 댓글 중에 팬분들이 너 안으면 무슨 느낌이냐고.
속은 느낌인데?
야, 근데 너 진짜 등 넓다.
네?
등이 진짜
넓어요, 너. 장난 아니지.
응. 은근히 넓어, 너가.
은근 넓어요.
야, 해줘.
하나마나 가구 만들기
형 안 하죠, 알죠? 형 안 하죠?
1.80.